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신오쿠보에 있는 백종원님의 홍콩 반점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그 가는 길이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히가시 신주쿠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오에도선에 있는 오에도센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일본에. 거기에 그 정거장 중에 하나가 히가시 신주쿠입니다. 이게 히가시가 원래 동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히가시 도-, 신주쿠에 도착을 해서 이 역에서 굉장히 가깝거든요. 저기 멋지게 옷을 입은 일본 분이 지나가시네요. 우연히 찍혔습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 여기가 엄청 유명해요. 홍콩 반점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국에서 저는 백종원님의 홍콩 반점을 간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홍콩 반점이 있는지도 몰랐고요. 그리고 백종원 씨가 사실은 홍콩 반점을 만든지도 몰랐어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해외 쪽으로 돌다 보니까 잘 몰랐었는데 이 신오쿠보에 와서 알게 된 거예요. 지나가다가 에? 백종원 씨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홍콩 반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항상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그냥 홍콩 반점 서 있으니까 뭐 중국집 한국에서 하나가 들어와서 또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제 먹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짜장면, 짬뽕 이런 거 좋아하니까 일본에도 짬뽕이 있으니까요. 일본에 뭐 유명한 그런 웬만한 그 대중 그 식당 이런 데서 서민들 식당에는 짬뽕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근데 이제 사진을 그냥 무심결에 몇 번 보다 보니까 백종원 씨 사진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 아, 백종원 씨가 홍콩 반점을 만들었고 그게 지금 이제 신오쿠보에도 이미 들어와 있는 거였구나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찾아갔습니다. 어, 근데 진짜 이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에 보여드린 바에 따르면 일본의 라면집들이 지금 막 파리 날리고 있고 손님들이 잘 안 가고 막 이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모든 라면집이 다 그런 건 아니죠. 잘 되는 라면집들은 지금도 잘 돼요. 근데 유난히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확 줄어든 그런 라면집들이 생겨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백종원님의 홍콩 반점은 신오쿠보에 있는 홍콩 반점은 전혀 상관없어요. 어, 저 지나가다가 야끼니쿠, 야끼니쿠, 야끼니쿠 여러분 이제 고기구이잖아요. 하여튼 이 딱 신오쿠보에 오시면 이제 특히 히가시 신주쿠로부터 여기서 이제 걸어가시면 또 신오쿠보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딱 야끼니쿠 냄새 난다. 그럼 거의 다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레스토랑이더라고요. 야끼니쿠점. 어, 굉장히 고풍스러운 차가 우연히 지나가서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런 차 우연히 보더라도 이렇게 영상에 담기 쉽지 않은데, 예, 갑자기 운이 좋았네요. 이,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바로 이 홍콩 반점 가는 길인데요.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뭐 음식업이 지금 흔들리고 있고 막 이렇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기-, 제일 많이 일본에서 의류 쪽이랑 그다음에 숙박업 쪽이랑 그다음에 이제 음식업 쪽, 이쪽이 원래는 제일 많이 타격을 받은 그 직종 중에 하나인데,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신오쿠보에 오시면은 한국 식당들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타격을 받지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타격 받은 식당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본 바로는 사람들이 항상 바글바글바글 해요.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고요. 제가 좀 이따가 이 홍콩반점 앞에 이제 줄 서 있는 분들, 이게 물론 이제 뭐 때로는 좀 줄이 짧기도 하고 때로는 줄이 길기도 하고 하지만요. 대체로 어쨌든 항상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물론 한국 분들도 오시겠죠. 저처럼 짜장면을 지금 정말 먹어본 지가 한 거의 굉장히 오래되신 분들도 오시겠죠. 근데 요 근처에가 여러분, 그리고 이제 호텔들이 있는데 아파라고 해서 에이피에이 호텔, 아파 호텔들이 조금 저렴한 호텔들인데요. 그 호텔들이 주변에 있어서 외국 손님들도 많이 오세요. 여기에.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오쿠보, 신오쿠보는요, 코리아타운이라고들 얘기들을 하지만 그냥 단순히 코리아타운만이 아니라 여기가 외국 사람들이 도쿄 내에서도 제일 많이 오는 그런 곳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신오쿠보가 인기가 좋습니다. 국뽕 아닙니다. 팩트입니다. 팩트. 그리고 이 신오쿠보에는 한국 분들을 좋아하는 분들만 오시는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만 오시는 것도 아니고요. 이게 해외 관광객들도 엄청 많이 오고 일본에 살고 있는 해외 분들도 여기를 많이 오세요. 그냥 어쨌든 이게 진짜 한국의 그 인지도가 그, 그만큼 많이 올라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딱 보시다시피 도착하자마자 줄이 서 있죠? 줄을 서 있고 이제 제가 있다가 들어갔어요. 아, 정말. 아, 솔직히 저는 짬뽕은 별로 안 좋아하고요, 여러분. 짜장면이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짜장면 먹은 지 한 거의 일 년 넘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탕수육이고 뭐고 다 다른 건 안 시키고 딱 짜장면 하나만 곱빼기로 시켰습니다. 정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감사할 뿐입니다.
네, 뭐 내부 예쁘죠, 여러분? 이게 모르겠어요. 한국에 있는 홍콩 반점을 간 적이 없다 보니까 제가 뭔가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데, 음, 뭐 손님들이 워낙 많이 오고 인기도 좋고 해서, 네, 이 제가 지금 왼쪽 보여드렸잖아요. 오른쪽에 손님들이 많이 앉아 계시고, 왼쪽에 제 외, 양쪽으로는 이제 혼자 오신 분들이 많이 앉아 계시고, 저도 혼자 왔으니까 이제 혼자 앉아 있다 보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짜장면 곱빼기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나왔습니다. 어, 정말 얼마나 오랜만에 먹는지. 음, 한국 사람이 김치는 못 먹어도 짜장면은 먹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인데요. 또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자, 이제 다 먹고 이제 나가면서 사람들이 앞에 또 줄을 쫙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와우, 놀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왔을 때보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까 제가 왔을 때 앞에 몇 명 있는 정도였는데 지금 그 사이에 또 줄이 저렇게 길어진 거예요. 근데 이 모습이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지나갈 때마다 여기를 볼 때마다 이렇게 줄을 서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여기를 알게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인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게 백종원 씨 사진 있는 거는 저는 전에는 못 봤었거든요. 예전에 제대로 안 봐가지고. 근데 이렇게 인기가 있는 곳인지 몰랐습니다. 저 줄이 여러분 그냥 우연히 생긴 줄이 아니고요. 정말 제가 여기 앞에 지나갈 때마다 지나갈 때마다 항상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어, 대박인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뭐 좋죠. 예, 많이들 드시고 더욱더 많은 인기를 끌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